어, 지난 시간에 우리가 일 장 일 절 어, 공학에서 또 수학에서의 벡터에 대해서 그 이전에 배웠던 이 차원 벡터에서 더 나아가 삼 차원 벡터, 또 n차원 벡터를 정의하고 그리고 n차원 벡터들 사이의 연산, 벡터 addition과 스칼라 곱에 대해서 어, 배웠죠. 그리고 그런 연산, 벡터들 사이의 연산이 갖는 성질들에 대해서 배웠고 일 차 결합을 정의했고 일 차 결합의 어, 예로 알지비 칼라가 어떻게 만들어지는지에 대해서 학습했습니다. 자, 오늘은 내적과 직교 일 장 이 절 그래서 내적을 정의하고 어, 이어서 어, 그 내적으로 정의할 수 있는 직교 그리고 궁극적으로 정사영, projection까지 하게 될 겁니다. 자, 알엔, 알엔상의 벡터에 대해서 먼저 벡터의 norm, 크기를 다음과 같이 정의합니다. n차원 벡터라 그러면 그것, 그 스칼라들, 각각의 엔트리들, 스칼라들이죠. 스칼라의 제곱의 square root로 취해주는 이것을 norm이라고 합니다. 여러분들은 이전에 그거를 뭐 크기 또는 길이라고 이해했었는데 그건 어 그건 R 이 차원 공간이라든지 삼 차원 공간에서 물리적으로 볼 수 있는 개념이고, 그리고 이것이 사 차원, 오 차원이 되면 우리가 생각하는 눈으로 가시적으로 보이지는 않죠. 그 일반화된 그런 추상적인 개념으로 확장된 것이 norm입니다. 그래서 어쨌든 벡터가 주어지면 벡터를 이런 식으로 정의한 걸 norm이라고 합니다. 이거의 특별한 경우가 알투나 알쓰리에서의 norm이 바로 여러분들이 그동안 생각해왔던 크기나 거리입니다. 자, 큐 앤 에이에 이거에 대해서 이미 질문한 학생이 있었습니다. 음, 잘했어요. 이렇게 답을 주었으니까 확인하도록 하세요. 자, 또 이 의미, 이 의미는 알엔에서, 알투에서 보면 또 알쓰리에서 보면 원점에서 그 점까지 이르는 거리로 생각할 수 있고, 실제로 알엔 공간에서는 이와 같이 어, 거리로 이해할 수 있습니다. 근데 이제 앞으로 우리가 배울 그런 벡터 공간들은 에서는 또 다른 의미가 주어지게 됩니다. 예를 들어서 어, 지금 여러분들이 벡터, n차원 벡터들만 배웠었죠? 실제로 행렬들도 벡터로 여겨질 수 있어요. 함수들도 벡터의 한 예예요. 그 외에 뭐 연속 함수들의 집합도 벡터 공간 안에 있는 벡터가 되고 그래요. 그러면 행렬들 사이의 거리라든지 또 함수들 사이에, 연속 함수들 사이에 또는 미분 가능한 함수들 사이의 거리나 이런 개념은 우리가 생각하는 거리 개념하고는 다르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norm은 그런 추상적인 그런 공간에서 추상적인 개념으로서의 거서 우리가 거리를 생각하게 되는 것입니다. 어쨌든 자, norm은 이와 같이 정의되고 어, 그리고 그 만약에 두 벡터가 있다 그러면 두 벡터 사이에 그 x 마이너스 y 차이에 대한 norm을 생각할 수 있죠. 그게 이제 이 차원 공간이나 삼 차원 공간에서는 거리 개념이죠. 그 거리를 다음과 같이 정의합니다. 이전에 해왔던 같은 방법이죠. 그렇죠? 차이를 구해서 square root를 하는. 어, 그렇다 그러면 여기에 대해서 그럼 x 플러스 y는 이것의 크기는 도대체 어떤 의미가 있냐고 물어봤는데, 만약 이 개념을 그대로 사용한다 그러면 이 개념은 x 마이너스 이렇게 이해하면 될 겁니다. 음, 아니지. 어, 이 개념은 이 개념은 이렇게 이해할 수 있습니다. 이게 뭐야? 음, 이걸 눌러야지. 자, 이 개념은 이렇게 이해할 수 있죠. x란 벡터와 마이너스 y란 벡터들 사이의 거리라 이렇게 생각할 수 있죠. 그러니까 이 벡터와 이 벡터 사이의 거리라고 이해하면 거리 개념으로 이해할 수 있죠. 음, 자, 어쨌든 그, 어, 이전에 큐 앤 에이에 질문 올려놓은 학생에 대한 답을 이미 주었고, 그리고 어쨌든 그래서 그 예를 사용한다 그러면, 그 저 정의를 사용한다 그러면 주어진 두 벡터에 대해서 두 벡터 사이의 거리 생각할 수 있죠. 그렇죠? 정의 그대로 각각의 성분들의 제곱들을 더해서 square root를 씌워주면 되죠. 그 차, 즉 거리, 그 크기, norm을 생각할 수 있고, 또 차에 대한 거리를 생각할 수 있고, 합에 대한 크기, norm을 생각할 수 있죠. 결국은 다 norm이죠. 이 벡터의 norm, 이 벡터의 norm, 이 벡터의 norm, 이 벡터의 norm이죠. 그것의 기하학적인 의미가 알쓰리에서는 거리로 주어진 것이고, 또 다른 공간에서는 또 다른 의미가 있게 됩니다. 자, 그 다음 두 번째 정의가 내적이에요. 내적. 두 개 벡터가 있다 그러면 벡터들 사이에 덧셈은 벡터 addition을 일 장 일 절에서 배워, 그러니까 배웠죠. 벡터들 사이의 연산. 이거는 벡터들 사이의 곱셈입니다. 곱셈 중에서 조금 다르죠. 벡터 두 개를, 벡터 두 개를 곱해서 스칼라가 나오는 그런 연산이에요. 벡터 두 개를 곱해서 스칼라가 나오는. 예를 들어서 이런 식이죠. 그러니까 알엔 공간이 있고 그리고 알엔 공간이 있죠. 여기에서 어디로 보내는 스칼라 R로 보내는 그런 함수죠. 내적 dot product라는 이런 함수입니다. 그렇죠? 벡터 두 개를 연산해서 스칼라로 보내는.
그렇다 그러면 다른 연산도 생각할 수 있겠죠. 벡터하고 벡터를 곱해서 벡터하고 벡터를 곱해서 벡터로 보내는 이런 연산은 존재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 생각할 수 있죠. 이런 연산에 대해서는 나중에 다시 배우게 됩니다. 자, 오늘 우리는 지금 이런 벡터들을 두 개 곱해서 스칼라로 보내는 그런 함수, 이것이 inner product 또는 Euclidean inner product, dot product 등 스칼라 곱 등등으로 표시됩니다. 스칼라 배가 아니라 스칼라 곱, 이렇게 다양하게 표현됩니다. 이런 것을 우리가 내적, inner product라고 합니다. 특히 우리는 알엔상에서의 inner product를 공부하기 때문에 어, 때문에 Euclidean 공간에서의 inner product라고 해서 Euclidean inner product라는 용어를 쓰는 겁니다. 자, 계속해서 계속해서 어, 내적, 어, 내적을 정의했죠. 내적은 어떻게 정의되냐면 각각의 성분에서 하나씩 고, 순서대로 하나씩 짝을 지어서 곱해서 더해줘서 내적을 정의합니다. 이전에 배웠던 것과 같죠? 알투에서 했던 것과 같죠? 또 아, 미적분학에서 배운 알쓰리에서의 어, dot product와 같죠? 그걸 n차원으로 그대로 확장한 겁니다. 자, 이, 이 정의를 그대로 이용한다 그러면 요거에 엑스엑스를 한다면 여기 xi, 엑스 원 제곱 플러스 엑스 투 제곱, xn 제곱이 되니까 여기하고 일치하게 되죠. 요거하고. 그거에 square root가 없는 상태니까 여기 제곱을 씌워준 거랑 똑같아지죠. 따라서 xx, x하고 x의 dot product는, inner product는 x의 norm의 제곱하고 같아진다는 성질을 정의로부터, 내적의 정의로부터 또 norm의 정의로부터 합치면 얻을 수 있게 되죠. 이런 그 dot product에 대한 처음의 개념은 어, 조시아 깁스라는 물리학자가 또 수학, 동시에 수학자가 어, 천팔백팔십 년대에 소개를 한 거고 지금도 그 어, notation이 그대로 사용되고 있는 겁니다. 자, 그래서 정의대로 dot product를 주고 두 개의 벡터를 주고 그 두 개 사이의 dot product를 구하는 연습 문제가 있습니다. 책이 있으니까 그대로 따라서 하면 됩니다. 어, 알엔의 벡터 엑스와이지 또 스칼라에 대해서 그, 그 내적이 갖고 있는 어, 연산 성질입니다. 아까 봤듯이 엑스엑스는 xi, 엑스 원 제곱 더하기 엑스 투 제곱해서 xn 제곱까지 다 더한 거에 square root를 씌운 거에다가 제곱을 해준 거니까, 그러니까 각각이 다 non-negative고 합치면 non-negative가 되죠. 그러니까 어떤 벡터의 두 벡터들, 한 벡터의 dot product는 non-negative고 만약 이게 영이 되려 그러면 어떻게 돼야 돼요? xi들이 다 영이어야 되죠? 그래서 x, x가 영 벡터가 돼야 되고 음. 그리고 음, 가환성이 성립되고 component들끼리 하나씩 뽑아서 곱해서 더한 거니까 이 스칼라들끼리 두 개 순서를 곱하는 거는 순서를 바꾸는 거. 즉 스칼라 R 실수상에서는 가환성, 실수 사이의 가환성이 어, 유지되니까 내적도 가환성이 유지됩니다. 이어서 결합법칙 성립하고 이게 이전에 여러분들이 알투에서 또 알쓰리에서 배웠던 성질 그대로예요. 그것이 그대로 알엔에서 성립한다는 얘기예요. 자, 그리고 스칼라배. 스칼라배를 앞에 해준 거. 이것도 결합법칙이죠. 결합법칙. 아, 곱셈과 스칼라 배와의 결합법칙이죠. 등등이 성립합니다. 증명은 그대로 이전에 알쓰리에서 또 알투에서 했던 대로 그대로 component대로 따라서 풀었으면 바로 따라 나오니까 뭐 그건 큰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코시 슈와르츠 부등식에 대해서는 뭐 여러분들 어, 어, 수능 시험 보면서도 수도 없이 봤을 거고 고등학교 때부터 많이 봐왔을 거고 그 코시 슈와르츠의 방정식 부등식에 대한 어, 역사적인 얘기 몇 자를 저 보태놨어요. 교재에 있을 겁니다. 코시 슈와르츠 부등식에 대한 증명은 여러분들이 이미 어, 본 적이 있겠지만 우리는 어, 그 기존의 방법에서 더 나아가서 정사영을 이용한 아주 그, 그 완벽한 증명을 주도록 할 거예요. 그 이전에 여러분들이 배웠던 증명은 특수한 경우에만 성립하는 그런 경우예요. 일반적인 벡터 공간으로 가서는 성립하지 않는 증명 방법이기 때문에 그 방법을 선형대수학에서 다시 배울 필요는 없습니다. 우리는 일반적인 선형대수학에서 성립되는, 즉 일반적인 벡터 공간에서 앞으로 배울 성립하는 그런 코시 슈와르츠 증, 어, 부등식이 필요하고 따라서 그러한 그거에 맞는 증명이 방법이 필요하기 때문에 그것은 오늘 정사영에 대해서 배우고 그 다음에 구장에서 내적에 대해서 좀 더 배운 후에 일반적인 증명을 주도록 할 것입니다. 자, 어쨌든 코시 슈와르츠 부등식은 여러분들이 알고 있으니까 코시 슈와르츠 부등식을 알고 있으니까 코시 슈와르츠 부등식으로부터 얻어지는 결과들에 대해서 다시 한번 리뷰를 할게요. 자, 이 식을 가만히 보면 이 식이 다 이 식이 둘 다 nonzero라고 한다, 그러니까 엑스와이가 nonzero 벡터라고 한다면 이게 다 영이 아니고 따라서 이걸 나눠줄 수 있죠. 그럼 이게 나눠지죠. 나눠지면 이걸로 이걸 나누면 이 값은 일보다 같거나 작죠. 그 얘기는 절대값이 일보다 같거나 작은 거니까 요 값은 마이너스 일과 일 사이 되는 것이죠. 자, 이건 하나의 스칼라 값이에요. 요것도 스칼라고 요것도 값이잖아요. 내적도 R로 가는 실수죠. 다 실수죠. 실수가 마이너스 일과 일 사이에 있어요. 어떤 숫자가. 자, 그렇다면 그에 대응해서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 값을 생각할 수 있죠. 마이너스 일과 일 사이의 어떤 값이에요.
마이너스 일과 일 사이에 있는 어떤 값이란 말이에요. 이것이 스칼라예요. 실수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 실수가 마이너스 일과 일 사이에 있으니까 이게 어떤 값인데 예를 들어 이걸 t라고 합시다. 이 t가 마이너스 일과 일 사이에 있는 어떤 값에 대응하는 함수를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 게 삼각함수죠. 삼각함수가 일과 마이너스 일 사이를 왔다 갔다 하죠. 그렇죠. 그러니까 이것을 어떤 코사인 세타라고 정할 수 있죠. 세타는 영에서 이 파이 사이의 어떤 값이라고 하면. 그렇죠? 그렇죠. 일, 영과 일, 일, 마이너스 일과 일 사이 값이니까 또는 사인 세타라고 놓을 수도 있습니다. 근데 코사인 세타로 놓기로 하죠. 코사인 세타로 놓으니까 비로소 아, 이 값이 이 값이 코사인 세타하고 같아지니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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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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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로소 음, 됐어요. 그러니까 비로소 자, 요 두 벡터 사이에 요 값에 대응하는 어떤 세타가 존재하게 되죠. 그래서 이 세타 실수가 하나밖에 존재하지 않죠. 더군다나 한 번 이 주기가 이 파이니까 한 값을 한 번밖에 통과하지 않죠. 두 번. 영과 파이 사이에서는 영과 파이 사이에서는 영과 이 파이 사이에서는 두 번 통과하지만 주기가 파이니까 한 번 하나 존재하죠. 그래서 우리는 그 세타 우리가 그동안 써왔던 그 이 두 개 벡터 사이의 각도하고는 사실은 전혀 관계가 없는 말이에요. 그냥 어떤 스칼라 값에 대응하는 코사인 세타가 존재하고 그 코사인 세타의 세타에 대해서 이름을 주기를 그냥 각이라고 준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알죠? 실제로 행렬도 벡터라고 그래, 벡터라고 얘기했죠. 나중에 이제 행렬을 배우면서 알려줄 텐데 두 개 행렬이 있죠. 그 행렬도 벡터니까 벡터 사이에 이런 세타 값을 찾을 수 있죠. 벡터니까 벡터 사이의 내적을 정의할 수 있죠. 지금요. 그 norm을 정의할 수 있죠. 그러면 실수값이 존재하죠. 그럼 두 개의 벡터 사이에 어떤 세타 값이 존재하죠. 그걸 각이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생각했던 이것만이 벡터가 아니에요. 무슨 말인지 이해, 이해하겠어요? 벡터라는 개념은 굉장히 포괄적인 개념이에요. 실제로 여러분들이 쓰고 있는 수학적 오브젝트는 다 이 선형 대수학 안에 있는 벡터 공간 안에 있는 구조를 다 써오고 보고 그러고 있어요. 자, 어쨌든 그건 나중 얘기고, 어쨌든 각을 x하고 y가 두 개의 벡터라 그러면 그 두 개의 벡터 사이에 이런 관계가 성립되고 이게 이퀄이 성립하니까 이걸 옮기면 이렇게 성립되죠. 그렇죠? 그래서 그 대응하는 세타를 각이라고, 앵글 또는 사이각이라고 부른다 하는 거예요. 두 개의 벡터가 있어서 사이각이 있는 게 아니라 그냥 벡터 두 개가 있는데 그 두 개의 벡터 갖고 연산해서 어떤 값이 나오는데 그 값에 대응하는 세타가 존재한다. 그 세타를 각이라고 부른다는 거예요. 알겠어요?
여러분들 점점 어, 선형대수학을 배우는 여러, 어, 저 기본적인 선형대학이, 선형대수학이 어떤 의미가 있냐면, 여러분들이 그동안 배웠던 수학은 그 계산하는 그런 눈에 보이는 구체적인 그런 수학이었죠. 근데 그건 한계가 있죠. 그걸 발전시키기 위해서는 눈에 보이지 않는 거. 그렇잖아요. 경제적인 상황이고 뭐고 실제로는 우리가 눈에 보이지 않는 상황에 대해서 연구를 하게 되죠. 그렇죠? 보이는 건 다 누구나 답을 알잖아요. 근데 우리가 연구하는 것은, 공부하고 하는 건 잘 안 보이니까 그걸 구체화시켜서 결국 저 예, 그 답을 찾아내는 거 아니에요. 그런 추상적인 사고를 해야 되는 거거든요. 필요하고 그것을 처음 그것을 추상적인 사고를 하기 위해서는 어떤 틀이 필요하고 그 틀이 수학이에요. 수학이 바로 수학적인 모델이 바로 그런 사회 문제에 대한 그런 틀을 제공하고, 그러면 그 추상적인 그런 틀을 다루는 첫 번째 단계가 선형대수학이에요. 벡터가 그 주 대상이에요. 어쨌든 그, 그 지금 여러분들이 생각했던 그런 크기, norm이라든지 각이라든지 그런 개념들이 바로 그 분기점을 만드는 거예요. 그 이전에 눈에 보이는 물리적인 현상에서 추상적인 개념으로 확장돼 가는 거예요. 자, 어쨌든 두 개의 벡터 x, y가 있을 때 x, y가 직교한다. 여러분 두 개의 벡터가 있으면 이런 직교만 생각해 왔었죠? 이제 이 개념이 나중에 훨씬 더 확장될 텐데, 어쨌든 그 개념이 지금 알엔의 경우에 Euclidean 공간에서는 xy equal 영, xy 내적이 영인 경우에 우리는 직교한다 그러고, x, x하고 y 사이에 서로 상수배의 관계가 있으면 그러면 둘은 평행하다고 이렇게 얘기를 해요. 자, 우리는 지금 유클리드 공간에 있기 때문에 그 이전에 생각해오던 개념하고 다 매치가 되죠. 근데 유클리드 공간도 지금은 이전에 배웠던 이 차원 공간이나 삼 차원 공간이 아니라 몇 차원 공간이에요? 우리가 얘기하는 건? 몰라? n차원 공간에서 얘기하고 있죠. 그렇죠? n차원 공간 그릴 수 있어요? 우리 눈으로 볼 수 있어요? 완전히 추상적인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나중에는 그 틀조차, x, y 축조차 축이 다른 걸로 바뀌어요. 다른 축으로. 어쨌든. 자, n차원 유클리드 공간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있고, 그 안에서 이런 개념은 그 이전에 우리가 생각해왔던 개념들과 아주 일치하고 있어요. 사이각이라든지 직교라든지 평행이라든지. 자, 그 다음이 단위 벡터. 알엔이라는 벡터 x에 대해서 그 norm이 일인 벡터를 우리는 유니트 벡터, 단위 벡터라 그래요. 크기가 일인 거. 그리고 알엔의 벡터 엑스와이가 서로 직교한다면 이 벡터들은 직교 벡터. 그러니까, 그러니까 단위 벡터들, 그, 그 orthogonal, 그러니까 두 벡터 직교하면 우리는 직교 벡터라 그러죠, 당연히. 직교하면서 단위 벡터를 정규 직교 벡터라 그래요. 그러니까 벡터가 있는데 딱 이렇게 되는 거 있죠? 크기가 일이고 일인 거. 그러니까 x축, y축에서 영과 일 사이, 영과 일 사이 있는 이런 경우에 정규 직교라 그러죠. 또 엑스와이 지축이 있죠? 여기도 크기가 일이어서 엑스와이 지축이 딱 일씩 있는 경우에 요, 요 벡터, 이 벡터, 이 벡터 세 개가 서로 이것도 내적이 제로고 이것도 내적이 제로고 이것도 내적이 제로죠? 그쵸?
그런 경우에 세 개를 정규 직교 벡터라 그래요. 그런 식으로 세 개뿐만 아니라 사 차원, 오 차원으로 계속 확장해 갈 수 있죠. 그렇죠? 자, 자, 그래서 이제 다음 예제는 뭐냐면 X하고 Y, G, W를 주고 크기, norm도 구하고 그들 사이에 각 세타도 구하고 또 서로 직교한지 확인하기도 하고 평행하기도 확인하는 거예요. 정의 그대로 따라서 하면 되겠죠? 음. 실제로 이런 내용들은 책을 지금 안 가져온 학생들은 굉장히 실질적인 위험한 상황이라고 아까 얘기했는데 예습하고 오는 거예요. 다 읽고. 읽어서 이해할 수 있죠, 신군? 그렇죠? 쭉 읽어서 이해하고 여러분이 여기 올 때는 모르는 부분이 뭔지만 알고 오는 거예요. 그리고 그 모르는 부분에 대해서 내가 설명해 주는 것을 듣고 이해를 하고 이해가 안 되면 어떻게 해야 돼요? 질문해야 돼요. 여기서. 그래서 수업이 끝날 때는 저희 우리가 배운 내용을 다 소화하고 가야 돼요. 여러분들이 고등학교 때 공부했듯이. 알겠어요? 여기서 처음 듣고 집에 가서 공부하는 게 아닙니다. 이해하죠? 여기서 다 이해하고 가서 그 다음부터는 문제를 풀고 그거에 대해서 질문을 해서 그걸 숙성시켜가는 거예요. 자, 벡터에 대한 삼각부등식에 대해서 얘기하죠. 삼각부등식들 여러분들 다 배웠겠지만, 자, 코시 슈와르츠 부등식의 응용으로 삼각부등식은 언제나 같이 따라 나오죠. 이걸 확인하기 위해서는 norm의 정의대로, norm의 정의는 어떤 벡터의 norm의 제곱은 각각의 벡터의 inner product죠. 내적이죠. 그러니까 풀었을 수 있죠. 내적의 성질에 따라서 요것과 첫 번째 것, 그 다음 요것과 요것 두 번째, 요것과 요것. 근데 두 개가 가환이니까 순서를 바꿔 쓸 수 있죠. 그 다음 y, y. 자, 이렇게 y 있죠. 그 다음 그렇다 그러면 요거는 그대로 그, 그대로 유지되고 요것은 코시 슈와르츠 부등식에 의해서 내적보다는, 그러니까 아니, 이 절대값 유지돼, 절대값이니까 이거보다는 절대값이 더 크죠. 그러니까 부등식 유지되고 그 다음 코시 슈와르츠 부등식을 여기다 쓰게 되죠. 요거 내적의 절대값보다는 각각의 norm을 두 개 곱한 게 더 크다. 이게 코시 슈와르츠 부등식이죠. 따라서 요것은 각각의 norm 실수값들 더한 거에 제곱하고 같아진다. 따라서 요것보다는 요게 크다. 각각의 non-negative한 값들이니까, 음 아닌 값들이니까 square root를 없애버릴 수 있으니까 코시 슈와르츠 부등식, 아니, 삼각부등식이 나오게 되죠. 그쵸? 이 삼각부등식의 special한 경우가 무슨 정리예요? 등호가 성립하는 경우가? 즉 요게 영인 경우가? 요게 영인 경우가? 내적이 영인 경우, 직교인 경우. 그게 뭐예요? 무슨 정리야? 무슨 정리야? 피타고라스 정리예요. 그쵸? 책에 아마, 아, 여기 있죠. 피타고라스 정리라고 서술했죠. 책을 보고 온 사람은 알고 있었겠죠. 피타고라스 정리가 이 삼각부등식의 special한 케이스예요. 자, 삼각부등식 성립하는 거 확인하는 거는 뭐 쉽게 여러분들이 확인해 왔을 거고 이미.
그리고 단위 벡터에 대해서 다시 얘기할게요. 자, X란 벡터가 영이 아닌 벡터가 주어진다고 하면 그 X란 벡터를 그 자기 크기, 이거, 이건 벡터죠? 이 벡터를 자기의 norm으로 나눠줬다 그러면 이 크기만 줄인 거죠? 그쵸? X 벡터의 크기만 줄인 거죠? 그쵸? 줄였는데 그럼 이 벡터, 이 벡터의 크기, U의, U의 norm을 구해보면 어떻게 돼요? U의 norm은 뭐가 될까? U의 norm은 어떻게 돼요? U의 norm은 어떻게 돼요? 전체의 norm이 되죠? 이렇게 되죠? 요거 스칼라죠? 상수죠? 실수니까 앞으로 나올 수 있죠? 그 다음 이건 뭐예요? 이 벡터의 norm이죠? 이 두 개의 값이 같죠? 영이 아니고 일이 되죠? 그러니까 이 단위 벡터는 크기가, 이 단위 벡터는 norm이 몇이에요? 언제나 일이 되죠? 그렇죠? 그러니까 우리에게 어, 누가 어떤 벡터를 주더라도, 어떤 벡터 x를 주더라도 그 벡터를 자기로 나누면 우리가 얻는 것은 뭐예요? 단위 벡터, 유니트 벡터죠? 그렇죠? 그러니까 아무 벡터를 주거나 우리는 그거로 단위 벡터를 만들 수가 있죠. 두 개를 주건 세 개를 주건 단위 벡터로 바꿔놓고 생각할 수 있죠. 그렇죠? 자, 예를 들어서 그, 그 단위 벡터 중에서 가장 아주 표준적인 게 이렇게 일, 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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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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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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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이런 것들이 기본적인 단위 벡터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거를 standard unit vector라 그래요. 표준 단위 벡터, 기본 단위 벡터라 그래요. 여러분들이 그동안 써왔던 게 일, 영, 영, 일 또는 일, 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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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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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그런 거 있죠. 알투, 알쓰리에서의 표준 벡터, 표준 기저 그런 거 써, 써왔었죠. 이 차원 공간에 또 삼 차원 공간에, 이게 이제 삼 차원 공간의 기본적인 그런 표준 단위 벡터, 기본 단위 벡터의 예입니다. 세계 공간에서는. 이제 그걸 그대로 n차원으로 확장한 거죠. 이 모두가 서로 직교함도 정확히 알 수 있죠. 직교할 뿐만 아니라 크기도 다 일이죠. 그러니까 이들 셋은 정규 직교하죠. 마찬가지로 이들 n개도 서로가 다 정규 직교하죠. 그렇죠? 길이는 다 일이면서 서로가 다 직교하죠. 서로 내적 한 번씩 구해, 내적을 어떤 거랑 곱해도 서로 일이 있는 위치가 다르고 자기가 일이 있는 위치에 다른 건 다 영이 있으니까 곱하면 다 영이 되죠. 그러니까 모두가 다 영이 되죠. 그러니까 어떤 것들 사이에 쌍을 맺어서 내적을 구해도 다 영이죠. 그러니까 서로가 다 직교죠. 그렇죠?
그래요. 그래서 이런 임의의 벡터 x를 준다 그러면 우리가 앞에 일 차 결합에 대해서 배웠는데 임의의 벡터를 이렇게 준다 그러면 이 임의의 벡터는 스칼라, 여기 알아이들이 각각 스칼라잖아요. 실수들이죠. 실수 성분들을 갖고 있는 거잖아요. 그 성분들을 가지고 이 엑스 원, 이원은 어떤, 어떤 의미가 돼요? 엑스 원, 이원은 요 자리에 엑스 원이 되는 것이죠. 엑스 투, 이투는 여기가 뭐가 돼요? 요 자리만 엑스 투가 되죠. 엑스엔, 이엔은 요 자리만 엑스엔이 되죠. 그렇죠? 그들을 다 합치면 어떻게 되죠? 그들은 어떻게 돼요? 음, 여기에서 여기 엑스 원 하면 이게 이렇게 엑스 원이 되고요. 여기 엑스 투 하면 여기 엑스 투가 되고 여기 엑스엔배 해주면 여기 엑스엔이 되죠. 그럼 이걸 다 더하면 뭐가 돼요? 엑스 원, 엑스 투, 엑스엔 이런 벡터가 되죠. 그렇죠? 우리가 주어진 벡터가 이런 거였으니까 이게 x가 되죠. 그것들은 결국은 요것들의 일 차 결합이죠. 그렇죠? 그래서 이렇게 쓸 수 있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에서 여기 엑스 원 그리고 그리고 음, 따라서 아까 보여줬듯이 바로 x는 이 아이들의 일 차 결합을 표시할 수 있죠. 이 얘기가 무슨 의미예요? 알엔 안에 있는 아무 벡터나 알엔 안에 있는 어떤 벡터도 요, 요 기본 단위 벡터들의 일 차 결합을 표시할 수 있다는 소리죠. 그럼 실제로 여러분들이 공부를 할 때 알엔 안에 있는 어떤 벡터를 공부하는 거죠. 알엔을 공부한다는 것은 알엔 안에 있는 임의의 벡터에 대해서 공부할 수 있으면 알엔 전체를 공부하는 거랑 똑같은 의미가 되죠. 그럼 알엔 안에 있는 임의의 벡터가 요 이 아이들의 일 차 결합으로 표시될 수 있다면 실제로는 이 아이들만 잘 다룰 줄 알면 이 x에 대한 성질은 그것들의 일 차 결합으로 다 얻어질 수 있잖아요. 그럼 공부해야 될 대상이 얼마큼으로 줄어들어요? 이거로 줄어들죠? 그렇죠? 여러분들이 알쓰리 공부하기도 벅찼는데 실제로 알쓰리를 공부한다는 것은 요 이원, 이투, 이쓰리 세 개만 갖고 다 할 수 있었던 소리예요. 그것만 제대로 알고 있었으면 그것들의 일 차 결합으로 뭐든지 만들어낼 수 있고 x의, x가 무슨 성질을 갖고 있냐는 걸 생각해보라 그러면 일 차 결합으로 엑스 원, 이원 플러스 엑스 투, 이투 플러스 엑스 쓰리, 이쓰리가 갖는 성질이 뭔지를 생각하면 되고 그것은 이원, 이투, 이쓰리가 갖는 성질만 생각하면 된다는 거였다고요. 그러니까 실제로는 우리가 공부할 수학적으로 체계화 시켜놓고 나니까 공부할 대상이 전체 무수히 많은 게 아니라 굉장히 줄어들죠. 알쓰리를 공부한다 그러면 단 세 개의 벡터만 공부하면 된다는 소리죠. 그리고 일 차 결합을 이용해서 그 개념, 그 거기서 얻은 지식을 알엔으로, 알쓰리로 확장하면 된다는 소리죠. 그렇죠? 그런 체계적인 어, 학습, 그 연구 단계를 어, 여기서 배우게 되는 거예요. 그렇게 배워두면 도움이 되겠죠. 이 사진, 이 우표는 우리나라에서 나온 거의 유일한 수학에 관련된 우표인데 이게 이천 년에 국제수학올림피아드를 한국에서 개최했었어요. 그때 만들었던 기념 우표예요.
외국에는 그 수학에 관련된 우표들이 굉장히 많이 나와 있죠. 그럼 보죠. 그래서 우표 속의 수학이라고 책이 한 권이 나와서 그 신문 방송에서 소개된 적이 있었는데 본 사람 있어요? 그 책 안에는 우리나라 수학 우표가 단 하나도 없어요. 다른 나라에서는 수백 개씩 있어서 그걸 모아놓은 게 책이 됐는데. 그래서 찾아봤어요. 이게 우리나라에서 만든 유일한 수학 우표야. 앞으로 더 많이 만들어질 질 거예요. 문제점을 파악했으니까. 연습 문제들이 여기 이렇게 있죠. 연습 문제, 연습 문제들이 좀, 그 이, 내가 어, 책에 있는 연습 문제를 좀 더 개선해서 새로 지금 책 내용도 많이 수정을 했듯이 이쁘게 하고 문제도 더 자, 나은 문제로 부드럽게 고쳤고 연습 문제도 손을 많이 댔어요. 이 연습 문제를 내가 어떻게 할 생각이냐면 그 저기 과제를 올려놓을 생각이에요. 큐 앤 에이에 이걸 올려놓을 생각이에요. 이것들을 풀어서 제출하면 돼요. 제출하는 걸 어떻게 할까 생각인데 큐 앤 에이에 한 문제씩 풀어서 제출하고 거기에 대한 correspond를 다는 식으로 할까 그래요. 과제에서는 따로 이따 수업 후에 얘기해 줄게요. 어쨌든 이 문제들을 내가 파일로 올려줄게. 여러분들은 보고 학습하도록 하세요. 답도 일부 같이 올려줄게요. 자, 그 다음. 그 다음 일 장 삼 절은 직선과 평면의 벡터 방정식입니다. 자, 일 장 삼 절로 들어가기 전에 질문 있는 사람은 질문하세요.